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트루엘 시그니처 천안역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분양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특별공급이 11월 16일자 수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1순위는 11월 17일 목요일에 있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11월 24일 목요일에 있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11월 4일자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천안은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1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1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트루엘 시그니처 천안역은 민간택지 지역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으며 전매 제한은 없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천안, 대전, 세종, 충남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천안 1년 이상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적용받지 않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40%, 추첨제 60%가 진행되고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추첨제 100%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이자 후불제로 진행이 되며 총 공급대금의 60% 범위 내에서 융자 알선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인지세 납부는 계약 체결 시 계약자가 과세 기준에 해당하는 인지세를 납부해야 되는데 1억 초과부터 10억 이하는 15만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건에 대해서는 1인 1건만 신청이 가능하겠고 같은 단지 내에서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은 같이 신청할 수 있겠습니다. 가점제로 당첨되신 분은 2년간 가점제 당첨 제한자로 관리가 되며 혹시라도 과거 2년 이내에 가점제로 당첨된 자는 이번에 청약하실 때 추첨제로 청약을 진행하셔야 되겠습니다. 특별공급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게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청약통장은 모두 다 필요하겠습니다. 모두 다 필요하겠고 기관 추천이라든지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부 부양이라든지 생애 최초 1순위는 가입기간이 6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대주 요건을 보는 게 있는데 노부부 부양 같은 경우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보는 신혼부부하고 생애 최초가 있겠습니다. 1순위는 입주자저축에 가입하여 가입 기간이 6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 납입한 자가 1순위가 되겠고, 예치금액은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천안, 충남에 같은 경우 200만원의 예치금, 102제곱미터 이하에서는 300, 135제곱미터 이하에서는 400, 모든 면적은 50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천안시 동남구 문화동 78-1번지외 9필지에 들어가며 규모는 지하 6층, 지상 43층으로 총 2개 동 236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공급이 108세대, 일반 공급이 128세대로 진행이 되며 입주 예정 시기는 26년도 7월이 되겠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78A, B, C 타입이 각각 28세대씩 들어가고 84A 타입이 72세대, 84B 타입이 78세대, 146 타입하고 152 타입이 각각 한 세대씩 총 236세대가 되겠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78A 타입 13층에서 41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4억 9,100만원, 확장비 1,980만원, 총 분양가는 5억 1,080만원이 되겠습니다. 84A 타입 20층에서 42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5억 1,800만원, 확장비 1,980만원, 총 분양가 5억 3,780만원이 되겠습니다. 146 타입을 보면 분양가격이 14억 1,000만원이 되겠고 152 타입 43층 탑층에 들어가는 것은 14억 5천만원이 되겠습니다. 분양 가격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트루엘 시그니처는 22년도 11월달 동남구 쪽에 들어가는데 84A 타입 기준으로 20층에서 42층 확장비 포함한 금액이 5억 3,780만원에 나왔습니다. 10월달에 얼마 전에 들어간 서북구 쪽에 들어간 롯데캐슬 더 두정 같은 경우는 84A 타입 20층 이상의 확장비 포함해서 4억 7,700만원 정도 나왔었고, 10월달에 동남구에 똑같이 들어간 호반 서밋 2블럭 같은 경우는 84A 타입 21층 기준으로 4억 5천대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10월달에 동남구에 들어간 더샵 신부 센트라도 4억 5,600만원대 분양가격이 나왔고, 7월달에 서북구에 들어간 한라비발디는 4억 3천만원대, 그 다음에 1월달에 서북구 쪽에 들어간 포레나 천안 노태2 같은 경우도 4억 7천만원대에 나왔는데, 지금까지 분양한 아파트들이 4억 중반에서부터 4억 후반대 정도 분양을 했는데 처음으로 5억대의 분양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11월 6일자로 통계 분석해가지고 2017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만을 대상으로 통계 분석해봤을 때 22년도 천안 동남구 84타입 평균이 4억대 실거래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남구 쪽에서 84타입 최고가를 보면 힐스테이트 천안 신부가 3월달에 18층에 5억 5,500에 거래가 이루어졌고 22년도 천안시 84타입 평균 매매 금액을 보면 5억 1,700만원대의 실거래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22년도 84타입 최고가를 보면 천안 불당 린스트 1단지가 8억 3천이 6월달에 13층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롯데캐슬 더 두정하고 분양가를 비교해보면 트루엘 시그니처가 한 12.5% 정도 높게 분양가가 책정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호반 서밋 2블럭 분양가 대비 보면 19.3% 정도 높게 분양가가 책정이 됐습니다. 22년도 천안 동남구 평균 매매가 대비 2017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만을 대상으로 했을 때 평균 매매금액 4억대를 봤을 때 5억 3,700만 원은 34.3% 정도 높게 분양가가 책정이 됐고 22년도 천안 평균 매매가 대비보다도 3.9% 정도 높게 분양가가 책정이 됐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